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성공이민입니다. 미국 취업 이민에서 미국 외 진행 시 이민 청원까지는 미국 이민국 단계였다가 승인 이후 비자 신청을 위해 국립비자센터로 이 케이스가 이관이 됩니다. 그런데 청원 승인 이후 케이스의 이관이 언제 됐는지, NVC로부터 답변이 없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DS260은 언제 작성할 수 있는지 등등 궁금한 사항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청원 승인 이후 NVC로 케이스 이관이 늦어지는 이유와 그 조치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민국에서 청원서가 승인이 되면 케이스가 미 국무부 산하 NVC로 이관돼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관되는데 통상 1, 2개월이 소요됩니다. 아울러 이민국 청원 승인서에 이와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30일이 지나도 케이스가 NVC로 이관되지 않으면 NVC에 이메일 등을 통해 연락을 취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NVC 이메일 주소 또는 NVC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Public Inquiry를 통해 관련 문의를 접수할 수도 있습니다. 관련 문의를 접수할 때 중요한 점은 케이스가 이관되지 않는 상황 등에 관해 간결 명료하게 정리하여 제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의를 넣고 나면 NVC에서 답변을 보내옵니다. 답변을 받기까지의 기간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이후 답변이 오면 위와 같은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인지대 납부 통지서, 케이스 번호 및 인보이스 ID 번호입니다. 인지대 납부 통지서를 받고 나서 위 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 인지대 납부를 완료하면 DS260 폼 작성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NVC에서 아직 본 케이스가 이관되지 않았으며 케이스가 이관된 후 연락을 주겠다고 답변을 준다면 향후 NVC에서 연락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NVC로 케이스 이관이 늦어지는 이유와 조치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살펴봤습니다. 이민 수속 속도의 관건은 신속한 케이스의 이관입니다. 성공이민은 케이스가 이민국에서 NVC로 신속히 이관될 수 있도록 적절한 조치를 발빠르게 취하고 있으며 수속 기간을 단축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미국 취업 이민은 성공이민입니다.